예수의 심정을 아는 사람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뭐라고요?
기도.
기도합니다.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심정, 우리를 돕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의 그 가장 큰 필요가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독생자까지 주는 그 하나님의 심정을 안다면 반드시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것까지 순종하는 그분의 심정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 심정을 알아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도 여러분의 기도를 받기를 너무 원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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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기뻐해요.
아멘.
기도하는 사람이 너무 귀여워해요. 아, 귀엽다는 좀 그렇다. 네. 우리는 우리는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의 명령에 보답하기 위해서 또 나의 불가능을 하나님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들으면서 나 하루에 몇 시간을 기도하겠다 이런 걸 한번 해보세요. 난 24시간 기도하겠다 이런 적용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는 어떤 관계예요?
자녀,
하나님과 우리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예요?
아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예요?
아멘.
예. 자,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의 핵심은 뭘까요? 자, 아버지, 자녀. 아버지는 어떤 분일까요?
보호자,
아버지는 어떤 분이냐면은 아들을, 자녀를
책임,
뭐 한다고요? 양육해야 할 뭐가 있다고요? 책임을 가요. 우리를 구원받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예수님의 형상대로 이렇게 쫙 성숙하는 책임을 누가 갖고 있다고요?
아버지,
아버지가 가지고 있어요. 자녀는요? 자녀는
순종,
양육받을 뭐가 있다고요?
의무,
권리가. 아, 참 왜 그래? <laughs> 권리가. 책 읽었어요? <laughs> 책을 읽어, 책을. 하나님은 우리를 양육해야 될 뭐가 있다고요?
책임.
책임이 있고, 우리는 뭐라고요? 양육받을 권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저 좀 똑바로 키워줘요. <laughs> 하나님은 우리를 양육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아멘.
네? 그건 넘어가자. 자, 그 다음. 네. 조이네요. 전능하신 로마서 8장 15, 16, 17절 아시죠?
우리가 뭘 받았다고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뭐라고요?
양자의 양자의 영. 아빠 아버지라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시느니라. 맞죠? 네, 우리는 양자의 영으로 거듭난 자들이에요.
아멘.
맞죠?
아멘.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양자의 영, 하나님의 그 양자. 여러분 양자라는 말이요. 이게 이때 당시에 로마 시대의 양자는 굉장한 겁니다. 법적인 아들이라는 게 굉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황제 1대 황제가 누구예요? 우리 성경에 나오는데 아구스도. 아구스도 나오죠. 그 내가
그 바울이 서신에서.
그가 아니 뭐 <laughs> 예수님이 그 뭐고 그 베들레헴에 가서 그 엘 마리아가 낳았는데
아니, 사모님 찔러보게.
그 인구조사한다 뭐 그죠?
네.
그 아구스도
죄송합니다. 무식했어요.
찔러보기 잘하네.
참 오늘 제 내가 조금 그래. 그 1대 왕이고 이게 2대 왕은 누군지 알아요?
네로.
<laughs>
네로.
찔러보게.
찔러.
이대왕이 그 헤롯.
<laughs> 로마 그거는 주여. 그거는 유대의 법문왕이고
아니 헤롯 시대 때 그 뭐지?
아니 헤롯 시대 때는
바로 아니 아니지.
주여. 가만히 있으면 될 텐데. 자, 누가복음 1장에 누가 나와요? 누가복음 1장 1절에는 아구스도가 나옵니다. 아우구스 이게 지금 나오는데 나도 똑같다. <laughs> 3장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역을 시작할 때 나오는 왕이 있어요. 티베리우스.
누가복음 3장이요?
예, 누가복음 일단 2장 1절에 보면 아구스도가 아우구스가 나오고.
디베료가 나오네요.
아, 그러니까 티베리아 아니 정확하게 읽어봐.
누가복음 1장.
디베료.
티베로가 아니지.
1장 2절예.
아니 일단 먼저 <laughs> 우리 역사 공부 좀 해요. <laughs> 자, 데오빌로 그거는 이제
데오빌로. <laughs>
자 먼저 그 2장 1절 한번 읽어봅시다.
아빌라가.
이게 막 누가복음 2장 1절 찾지 말고 그거 놔두고. 가이사 아구스도 아닙니까?
아,
누가복음 2장 1절에 가이사라는 게 황제입니다. 황제.
음.
황제 아구스도.
어.
이게 뭐냐면 아구스투스. <laughs> 예, 이게 이제 성경에는 아구스도를 썼지만
아우스도가. 응.
팔을 할 때 나오는 오늘 좀 뭔가 좀 잘 안 된다 발음이.
아우구스투스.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아우구스투스.
그 다음에 3장 1절에 보면 있죠.
네, 디베료 황제.
디베료. 어? 디베료 황제. 이것도 가이사 디베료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디베료 황제라 되어 있네. 되어 있는데 그게 유대아 황제예요. 티베리우스. 티베리우스가 누구냐면 아우구스도의 양자입니다. 자기가 낳은 아들이 아니고 다 이게 좀 가능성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요? 자기 양자를 삼아가지고 자기 후계를 세웠어요. 로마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았다는 말은 그게 그냥 아주 그냥 뭐 이렇게 우리 친자가 있는데, 양자는 좀 뭐 고아 같은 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애 그냥 이렇게 그냥 돌봐주는 그런 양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로마 시대 때 양자 받는 것은 뭐라고요? 그 황제의 권리를 다 물려받는 겁니다.
모든 권리를.
그 양자의 영을 받았다는 말이 친자녀의 영을 받았다는 말과 똑같단 말입니다. 그 말이 이해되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뭐라고요? 우리가 그냥 피조물이었는데 원래는 하나 창조될 때 우리는 피조물의 영이었어요. 그죠?
아멘.
아멘.
피조물이니까 그냥 뭐 종의 영이죠. 그 영이었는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마귀가 하나님께 이용당한 거죠. <laughs> 마귀가 하나님께 이용당한 거예요. 에덴 동산. 우리가 타락해서 예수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으면서 뭐라고요? 양자의 영으로 거듭나잖아요. 종의 영이 아니라 뭐라고요? 양자의 영으로. 로마서 8장에 나오죠. 그죠? 8장 15절 나오죠. 찾아볼래 누가?
너무.
넘어가자. 지금 바쁘니까. <laughs> 내용이 많네. 그 양자가 대단한 거다 이 말 알겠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완전히 친아버지보다도 친아들도 잘못되면 쫓아보내잖아요. 이게 좀 해가지고 내가 좀 이렇게 나의 그 회장으로서 안 되겠다. 담임 목사로서 또 안 되겠다. 이러면 다른 사람 뽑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양자라는 뭐예요? 확실하게 상속하는, 확실하게 상속하는 아들이 양자다 이 말입니다. 로마 황제들을 전부 양자로 많이 봤어요. 그래 확실하게 상속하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뭐라고요? 아버지라는 입장은 뭐예요? 우리를 확실히 뭐 한다고요? 양육할 책임이 아버지한테 있고, 우리는 뭐라고요? 확실하게 양육받을 뭐가 있다고?
권리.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 그 관계가 어떤 관계냐면 이런 관계다 이 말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남남의 관계가 아니고 너무나 중요한 관계다 이 말이에요. 네? 너무나 하나님 나라를 상속해가지고 이 나라를 잘 경영하도록 이 아들을 지금 내가 양육해야 돼.
이해됩니까?
아멘.
얼마나 내가 요한이나 유겸이나 좀 나 좀 깨었다면, 좀 책을 많이 읽고 내가 좀 깨었다면은 어릴 때부터 책을 많이 읽겠죠. 엄청 책을 많이 읽히고 안 되면은 국제학교를 보내고 막 이렇게 하겠죠. 막 좀 그게 힘들더라도 그런. 근데 우리는 이 아버지는 우리를 책도 많이 읽혀줄 뿐만 아니라 진짜 아버지로서 보호하고 잘 가르쳐주고 그냥 방임해서 키우는 그런 아버지가 아니고 이 애를 앞으로 이 세상에서 크게 기여하는 막 대통령감, 뭐 장군감, 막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막 양육하는 아버지다 이 말입니다. 이 아버지가 그냥 네 알아 커라 마 될 대로 되라 마 이 방종하는 그런 아버지가 아니고 하나님은 그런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자기의 모든 자원을 가지고 뭐라고요? 양육한단 말이에요. 우리를. 이해되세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막 전지전능하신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를 뭐 한다고요? 양육하는 아버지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텐데 그런 아버지를 보고 나를 막 소망을 가지고 모든 자기 모든 걸 걸고 애를 양육해서 기른다는 거야. 잘 좋게. 그런 아버지다 이 말입니다. 자녀는 뭐라고요? 그렇게 양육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는 거야.
아멘.
이해됩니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의 그 일꾼, 군사, 그 하늘나라의 뭐 군사인데 무슨 군사 되라고요?
아멘.
장군, 총사령관이 되는 그런 교육을 어릴 때부터 보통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 지도자를 키울 때 그냥 공교육이 안 맡겨요. 어릴 때 전부 다 그한테 가장 사회에서 타고난 사람을 맡겨요. 그러니까 좀 돈 있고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그리고 개인 교제를 한다 이렇게. 그래서 교재도 다 책도 읽고 그다음에 굉장히 개인적으로 막 양육을 시켜주는 거예요. 또 뭐 장군감 키울 그러면 그거 해봅시다. 지금 손흥민이가 있는데 아버지가 축구 선수잖아요. 감독이잖아요. 다 때려치고 걔한테 붙었다니까. 1대1로 슈팅 하루에 뭐 몇백 개 연습하고 먹기 식단까지 막 다 챙기고 아버지가 그래가지고 쫓아 유럽까지 따라가가지고 막 붙어가지고 박세리는 어떻게 했나요? 아버지가 부모님이 어떻게 했나요? 골프 유명한 골프 운동.
김연.
예, 김연아는 어떻게 했나요? 자기 엄마가 그거 가가지고 자빠지고 막 그렇게 양육하는 아버지다 이 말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시시하게 키우는 아버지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미안해 유경아. 내가 못했어. 그래서 찔리네 내가. <laughs> 그렇게 못해가지고 아, 참. 미안해. 니는 그러지 마라. <laughs> 아, 참. 참. 하나님만 보고 하자. <laughs> 나를 보니까 갑자기 힘이 없다 내가. <laughs> 자, 근데 자녀는 그렇게 양육받을 뭘 가지고 있다는 거야?
걸.
권리를 가지고 있는 거야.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 나 키울 때 나를 어떻게 하겠어요? 목회자를 아마 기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수 생애를 지원하는 예수 증인된, 어? 그죠? 세계적인 목회자, 세계적인 부흥사를 키우고자 하나님 안 하겠어요? 아멘이 아멘이 소풍 갔어요.
아멘. 아멘. <laughs>
<laughs> 안 하겠어요? 그렇게?
아멘.
다 그렇게 한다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한다니까.
아멘.
여러분도 최고의 신앙인이 되기를 원한다는 하나님 나라에 크게 기여한 사람.
아멘. 하나님 아멘.
네? 우리는 그렇게 주장할 권리가 있는 거야. 자녀만이 아버지께 뭐 한다고요? 돈 달라고 할 수 있죠. 유겸이가 나한테 돈 달라고 막 그러지. 지나가는 다른 애가 나한테 돈 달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돈 달라고 내가 줍니까? 안 주잖아요. 필요하다고 큰 사과 사야 된다고 돈 주세요. 학교에 사오라 그랬어요. 그리 말하면 부모님이 그거 살 돈에다가 네 용돈 좀 더 주고 그러잖아요. 지나간 사람한테 말하면 되나 안 돼요?
<laughs> 안 주죠.
안 돼요.
택도 없죠.
미친놈 아니야.
<laughs>
아버지한테 가서 해라. 그래 안 하겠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우리의 요구를 들으시고 책임지고 응답하기를 뭐라고요?
즐겨요.
즐겨하시는 아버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 기도하면 될까 안 될까요?
됩니다.
됩니다.
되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된다.
아멘.
구체적으로.
아멘.
구체적으로. 그리고 지금 말하지만 양육할 책임 있는 아버지와 양육받을 권리가 있는 아들과의 바른 부자관계 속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좀 눈치를 이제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그거는 또 다음에 해야 돼요. 진도보다도 여러분 하나라도 팍 세계적인 게 좋잖아요, 그렇죠?
아멘.
네, 좋은데 여러분 이게 정말 그런 관계에서 다 여러분이 만약에 오늘 안 했지만 다음에 하겠지만 기도할 때 이제 기도제목을 가지고 누구를 겨냥해야 된다고요?
하나.
하나님.
하나님 응답하신 하나님 아버지 겨냥해야 돼. 근데 다른 잡생각이 나거나 하면 그 누구 역사죠?
마귀.
마귀 역사.
마귀가 여러분 응답 못하도록 방해하는데 기도하면 엄청 방해해요. 하나님께 다 응답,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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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보고 팍 기도를 쏘아 붙여야 돼. 쏘아 붙여야 돼. 그래 집중해서 탁. 그래 그게 기도 응답됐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아요?
평안.
마음에 평안이 오고 기쁨이 오고 실제로 응답이 오고. 근데 그냥 중언부언 아까 말했지만 중언부언 듣던 말도 들으면 감사하고 안 들으면 나 일단 기도해야 되니까 그냥 일단 시간 때웁니다. 그러면서 이런 거 하나님 기도 안 받는단 말이죠. 이해되시죠?
아멘.
그리고 사람들 보이려고. <laughs> 보면 십자가에 10명 가까이 사람들이 와서니까 어떤 사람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내가 딱 들어봐도. 저도 그런 적이 있었고. <laughs> 자주 사기도 가면은 사람들마다 기도 방언을 막 해. 그럼 누가 방언이 유창한가 이러면서 그러면 사람들에게 뭐 한다고요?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하나님이 들을 필요가 없는 거지. 우리 다 사람들이 응답해 줘요. 사람한테 자기 했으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이 뭐라고 말도 안 뭐라고 해요. 예를 들면 그 디모데의 아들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좀 불쌍히 해달라고. 그리고 고함쳤잖아요. 그 사람들이 야 이 새끼야 조용히 해 시끄럽다. 그러면 사람들이 했으면 그 소리 들으면 뭐 하겠죠? 오직 겨냥을 누구한테 했어요?
예.
자기 눈을 고칠 수 있는 누구에게요?
하나,
예수님께만 했기 때문에 남들이 뭐 지랄하든 말든 뭘 하든 관계없이 날 좀 불쌍히 해달라고 주여 불쌍히 해주세요. 근데 응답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
알았어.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입니다.
아멘.
아멘.
나를 양육하고 나를 잘, 잘 세우기를 너무너무 원하시는 분.
아멘.
그런 분 앞에 하나님만 겨냥해가지고 기도를 쏘아붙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그렇게 못 사는 삶에 대해서 회개하시고 뜨겁게 기도해요.
아멘.
뜨겁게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 도와달라고 또 너무 부족하고 너무 못하는 게 너무 많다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